후쿠시마 핵폐수가 안전하다면 일본 정부는 식수를 해라. 바다로 방류하면 인류의 재앙. 후쿠시마 핵폐수 방류 반대.
예, 제일 처음에 제안하신 분은 우리 부산 장신대 선교신학 교수님이신 황홍열 교수님께서 제일 처음 제안을 해주셨고요.
네. 네.
그리고 부산기독교교회협의회에서 그것을 받아서 전부 임원들 내지 회원들이 동의하에 이 후쿠시마 방류반대 부산 경남 도보순례를 기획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네.
우리 여기 뭐 송요한 신부님도 참여하셨는데 그 세월호 도보순례에 참여했던 경험이 있고요. 그다음에 2013년에 WCC 10차 부산 총회 때 총회 직전 40일 동안 고리원전 1호기 폐쇄를 위한 40일 그 릴레이 금식 기도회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부산 NCC가 주최로 했습니다.
네.
그래서 비슷한 핵 오염수, 후쿠시마 핵 오염수 방류 반대를 제가 제안할 때 그런 두 가지 배경으로 했고, 그 결정을 이제 부산 NCC 임원회에서 결정을 하신 거예요. 후쿠시마 핵발전소 4기 폭발한 거에 대해서 저도 학교 논청에 이제 논문을 실었고요. 2013년에. 그래서 이게 핵 오염수는 바다 생태계를 오염시킬 뿐만 아니라 우리 어민들의 생계 또 우리 일상생활 전체를 이제 망가뜨리는 굉장히 그 일상을 위협하는 우리 문명 자체의 어떤 한계라고 할까 위기라고 할 수 있는데, 핵무기하고 핵발전소의 폭발은 뭐 원리는 똑같은 거기 때문에 그 위험성에 대해서도 좀 경각심을 갖도록.
기독교 교회 협의회는요, 그리스도교회의 교회들의 단체이기 때문에 특별히 그리스도교는 생명을 중요시 여기는 그런 마음이 있죠. 핵 오염수를 바다에 방류한다는 건 그냥 해양 수산물뿐만 아니라 모든 생명을 위협하는 이건 재앙이고 범죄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걸 반대하기 위해서 이렇게 모여서 협의하고 실행에 옮기기로 한 거죠.
대부분의 한국 교회는 보수적 신앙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정치적으로도 그렇고 신학적으로도 그렇고 아주 보수적 성향을 띠고 있는데, 특히 이번 이 후쿠시마 핵오염수 방류 반대, 방류는 이게 건강권과 직결된 문제인데도 그런 보수 신앙을 가진 기독교인들은 이것을 정치 문제와 결부시켜서 오히려 저희들을 배관시하고 터부시하는 그런 경향들이 있습니다. 그런 게 가슴 아프고요. 저희들이 도보 순례를 하는 과정에서도 그래도 부산에서 좀 크다는 교회들에게 저희들이 중간 경유지로 제안을 했을 때에도 그 교회 장로님들이 특히 아주 거센 반발에 의해서 그 교회를 경유하지 못하는 그러한 가슴 아픈 경우들도 있었습니다. 지난 화요일 날 그 김해 구간을 걷는데 초로의 남성분이 아마 부동산을 하시는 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 저희들 SNS 올릴 때마다 그 이야기가 나와요. 저는 보지를 못했습니다만 저희들한테 나와서 90도 폴드 인사라고 그러죠. 90도로 하는 인사를 세 번씩이나, 세 번 맞습니까? 네. 세 번씩이나 하고 들어가는 그런 감동적인 경우도 있었고, 특히 어린 학생들을 중심으로 손을 흔들거나 또는 지지 의사를 표명하는 경우들이 꽤 많이 눈에 띄었습니다. 도보에 집중하다 보니까 그것을 촬영하는 우리 따로 촬영팀이 없다 보니까 그게 좀 안타까운 장면들이 있습니다.
기독교 도보 순례라고 교회를 기점으로 이렇게 저희들이 순례를 하고 있는데요. 첫날 해운대 감리교회, 그리고 점심 때 남부산 용호교회, 저녁 때는 주교자 성당, 부산 주교자 성당, 저희들이 한 20, 한 2, 3km를 도보 순례를 했고요. 둘째 날은 주교자 성당에서 출발을 해서 모라동의 평화마을교회, 그리고 김해에 있는 김해교회까지 순례를 했습니다. 셋째 날은 김해교회에서 출발을 해서 장유에 있는 덕정로교회, 그리고 창원에 있는 한교회까지 순례를 했고, 오늘 아침에 이제 한교회에서 출발을 해서 성공회 마산성당을 경유해서 정금교회까지 가는 일정으로, 오늘 이제 밤에 나머지 구간은 사실은 점프를 하고요, 진주로 넘어갑니다. 진주 가면 진주 제일감리교에서 출발을 해서 진주 YMCA, 하동에 있는 정량교회까지가 저희 도보 순례 일정이고요. 저희 일정이 금요일에서 마치면 그 다음 일정은 전남 동부 NCC에서 저희 순례 일정을 이어받아서 전남 구간을 시작을 하실 거고요.
우리 사회에 좀 더 심층적으로 얘기하면 이제 가치관, 우리의 문명 자체에 대한 좀 반성이라고 할까요? 비판이라고 할까요? 우리가 걸으면서 기도하면서 이러한 핵발전소에 기반한 그런 문명 사회 국가가 과연 하나님 나라 가치하고 공존할 수 있는 것인가, 그에 대해서 제가 반성하고 성찰하기 위해서 저희가 도보 순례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도보 순례가 마침 우리 기독교하고 관계는 없습니다만 이제 후쿠시마 핵오염수 방류 반대를 위한 한일 시민 도보 행진단이 있습니다. 그래서 서울에서 부산까지 했고 지난 토요일 날 부산에서 발대식을 해서 일본 시모노세키로부터 도쿄까지 가는 9월 11일 날 도쿄의 정부에 이제 전달하는 그런 시민 행진단이 있는데, 마침 지난 토요일 날 그 모임에 우리 회장님께서 참여하셔서 우리 기독교 부산 경남 기독교 도보 순례단에 대한 걸 소개를 해주셨습니다. 저희가 부산 총회 WCC 할 때도 정의, 평화, 생명을 이제 핵심적인 가치로 여기고 있는데, 제1세계는 아무래도 이제 평화 문제에 관심이 많고, 그 당시에 소위 말하는 제3세계는 이제 정의 문제에 관심이 많습니다만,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기후 위기, 기후 재앙은 1세계, 3세계 막론하고 지금 500년 만에, 1000년 만에 일어나는 많은 그 기후 재난들, 이런 것들이 지금 1세계, 3세계, 우리나라 말할 것 없이 그냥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 생명 공동체가 서로 이 지속 가능한 그러한 세상 만드는 것이 정의와 평화를 위한 어떤 토대가 되는 거 아니냐, 그런 면에서 하나님 나라 가치에 있어서 가장 이 생명이라는 가치를 또 그걸 위해서 우리가 좀 연대하고, 제가 알기로는 지금 서울에서는 4대 종단이 이 방류 반대를 위한 도보 순례하는 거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범 기독교적으로 하는 것뿐만 아니라 범 종교적으로, 그리고 또 이런 종교를 넘어서 이제 한일 시민들이 같이 제가 한 167개 단체인가 그 시민 도보 행진단이 있는데, 그렇게 생명을 위해서 함께 연대하고 있는 것 아닌가 생각합니다.
지금 이 도보 순례, 후쿠시마 핵오염수 방류 반대를 위한 도보 순례를 시작하고 난 뒤에 그동안에 저희들이 연대가 그래도 좀 느슨했던 부분들이 오히려 결속되고 다시 어떤 결의를 다지는 그러한 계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특히 YMCA, YWCA, 환경운동단체, 또는 일반 단체 등이 주로 기독교가 많이 포함되어 있지만 일반 단체들도 호응을 하면서 특히 정치적으로 많이 고립되어 있는 우리 부산 경남 지역에 큰 반향을 일으키는 계기가 되지 않나 하는 생각까지도 해봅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의 생존권의 문제를 정치적 문제로 해결할 수 있는 건 아니라고 봅니다.
음.
이게 일국의 대통령이 일본과의 어떤 비리든지 야합이 있는지 정치적 문제가 걸려 있겠지만 대한민국 국민들의 생존권은 결코 양보해서는 안 되는 게 일국의 대통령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그보다 더 중요한 건 바다의 무수 생명들이 그들의 생존권이 더 문제이겠죠.
음.
그렇기 때문에 대통령으로서 대한민국 국민들을 위해 무엇이 옳고 무엇이 바른 길이고 무엇이 정의고 평화인지를 선택해 주면 좋겠다.
네네.
그런.
음.
일본의 주권과 대한민국 주권을 넘어서 요거는 사실은 전 세계 시민의 생명권과 과학기술 인권을 유린하는 그런 문제다.
음. 음.
사실 그런 문제의식을 가지고 있는데 실제로 이게 경남 부산을 돌아다 보니까 조금 뭐냐 하면은 그 농어촌 수산업 하시는 분들은 좀 현실적으로 그런 어떤 자신들의 생존권에 대한 위험 이런 것들을 더 많이 민감하게 생각해서 많이 반응하는 그런 느낌도 있고, 예.
네. 네. 음.
그러니까 이게 지방의 차원, 국가의 차원, 또 전 세계 시민 그런 차원에서 다양한 어떤 그런 고민이 있고 또 문제의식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음.
후쿠시마 오염수라고 핵오염수라고 하는 것은 그 방류 이후에 바다 생태계가 어떻게 변화될지 아무런 검증이 없습니다.
음. 음.
검증할 수도 없고 과학자들이 얘기하는 것은 그저 지금까지 나와 있는 몇몇 데이터일 뿐이거든요.
음.
이건 데이터 자체가 없는 일이에요.
음. 음.
그런데 한번 방류되기 시작하면 바다 생태계가 완전히 괴멸될 수도 있습니다.
음.
그리고 그 괴멸이라고 하는 것은 온 생명들의 고향인 바다가 괴멸이 되는 거고요. 결국은 인류의 생존권뿐만이 아니라 온 생태 생명권들이 다 지금 아주 이 백척간두의 위기 상황에 놓여 있는 것입니다.
음.
사실은 저희들은 굉장히 간절한 바람을 가지고 도보순례에 나선 겁니다.
음.
하나님께서 이 일들을 막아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우리 정부에서 정말 국민들의 건강을 위해서, 국민들의 생명을 위해서 다시 한번 결단해 주시기를 촉구하는 그런 마음이 간절히 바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음. 음.
핵오염수 방류는 바다에 있는 어류들의 문제 아니거든요. 어류를 잡아먹는 조류가 잔류 방사능에 노출됐고, 또 새를 잡아먹는 고양이나 또 육지에 있는 짐승들도 그 위험에 처할 거고요. 인간도 당연히 거기 인드라망이라고 생명은 연결되어 있거든요. 그런 차원에서 전 지구의 모든 생존권이 위협에 노출되어 있는 문제죠.
그 문제에 대한 검증이 전혀 되지도 않았는데 지금 검증된 것처럼 그렇게 뭐 일종의 기만하고 있다는 것도 문제가 될 수 있겠죠. 전혀 과학적으로 IAEA 보고서라든지 또는 그 외 과학적인 방법으로 검증된 부분이 하나도 없습니다.
네네.
예, 알프스라는 기계도 교차 검증한 적도 없고 그냥 발표만 있을 뿐이거든요. 그러한 것들을 철저히 검증하고 그리고 밝혀내야 될 부분들은 밝히고 거기에 대한 데이터들도 축적시켜서 우리 생태계를 보호하고 앞으로 자손만대 물려줄 이 바다를 지켜야 한다는 그러한 심정으로 걸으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아니 우리 이제 아까 송요한 신부님 그 노래 자작곡에서 한번 불러주셨으면 좋겠다 했는데 기타도 안 가져왔고 준비가 안 되신 것 같은데 한번 하실 수 있겠어요?
세상 어느 누가 찬성할까요? 후쿠시마 핵폐수 무단 방류. 대한민국 국민은 반대합니다. 후쿠시마 핵폐수 방류 반대. 바다의 고래들과 생물들은 얼마나 불안할까요? 바다에 살지 않는 사람들도 이렇게 불안한데 후쿠시마 핵폐수가 안전하다면 일본 정부는 식수를 해라. 바다로 방류하면 인류의 재앙. 후쿠시마 핵폐수 방류 반대.